그래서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 이제 해가 바뀌면서 임인년 우리 호랑이띠의 해가 들어왔어요. 그쵸?
그쵸.
아, 그러면 호랑이띠인 만큼 오늘은 제가 호랑이띠 운세를 들고 왔는데 호랑이띠의 해, 호랑이띠 운세는 또 어떨지 궁금하네요, 벌써.
범이 범을 만났다.
어.
어떻게 되시겠어요?
범이 범 싸울 것 같아요.
그쵸.
아, 그래요?
네.
<laughs>
이분들이 가장 거, 조심해야 될 게 다른 건 없어요. 어, 이게 범띠가 칠월 달에 태어났다.
네.
범띠가 구월 달에 태어났다.
음.
이거는 다른 거 없어요. 건강.
건강을 조심해야 된다.
응.
음력 기준 칠월 구월이죠.
그렇죠. 칠월 기준 음력. 이거는 칠월 기준 그냥 그냥 간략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네.
네. 범은 정직하면서도 우직하다.
음.
일보 전진을 하더라도 후퇴는 없는 게 범이에요.
음.
그래서 항시 손해를 많이 보고 사는 성향들이 범띠라고 보시면 되겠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저는 이 범띠들한테 권해드리고 싶은 것은 해외에 유학을 해서 자기의 전공 분야를 살려갖고 와서 대한민국의 뜻을 펼치셨으면 너무 좋다고 생각하는 띠라고 생각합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공부를 한번 더 전진해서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 또 이 스물다섯 살 범띠들은 공무원을 하시면 좋아요.
아, 그래요?
파국이 없어요. 그래서 스물다섯 살 범띠 같은 경우 공무원 시험을 보셔서 군인이나 경찰 이런 행그 좀 계급장을 달 수 있는 소방공무원 이런 거, 이렇게 평상복을 입은 게 아니라 제복을 입고 근무하시는 그런 직종의 그 공무원이나 그런 직종의 어, 업종을 선택해서 공부를 하시면 훨씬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네. 아, 알겠습니다.
병인생 범띠들한테 내년에는 어, 홍수매기도 하라고 하고 싶고요.
음. 음.
내년에는 합동 성주 운맞이를 좀 제가 적극적으로 권해드립니다.
어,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내년에 서른일곱에 범띠예요. 이제 중년에 대운이 두르는 형국이다.
음. 오.
근데 서른일곱에 범에 범, 범이, 범, 범에 범이 만났다 하더라도 두르는 운은 정말로 크게 두르는 운이거든요.
음.
그래서 성주가 편안해야, 집안이 편안해야 모든 게 다 편안하기 때문에 내년에는 좀 성주를 정월달이 됐든 십이월달이 됐든 동지때가 됐든 합동 성주 운을 받아서 해주셨으면 적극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음. 음. 음.
성준, 합동 성주.
음. 합동성주.
네, 성주가 비운으로 꺾이면 두르던 것도 나가고 나갔던 것도 들어왔던 것도 나가는 형국이니까 스물일곱, 서른일곱 대성주는 꼭 받아주셨으면 좋겠다 소리가 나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아홉 수, 마흔아홉, 그냥, 그냥 살얼음판 건넌다고 생각하시고요.
음.
그냥, 그냥 조용히 사세요.
자중을, 음, 자중을 좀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내년에는 지나가다 누가 뺨때기를 때려도 가만히 계시고, 어, 집에 있는 저기 남편이 마누라 부인한테 뭐라 해도 가만히 계시고, 또 부인이 남편한테 뭐라 해도 가만히 계시고, 그러면 무조건 내년에는 아홉 수에다 가만히 계시면 어, 무예부덕하게 넘어갈 수 있다.
네. 네. 네.
이 소리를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분들 또한도 성주, 한갑성주, 노제성주 운을 좀 받으시면 너무너무 가는 길이 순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이, 이 범띠들 아까 어, 서른일곱 살 범띠하고 지금 육십일 범띠 얘기할 때 하늘에서 막 돈이 떨어지는 게 보여요. 그러면 내년에 투자를 하시면 좋겠죠?
아. 네. 네.
근데 이제 땅 사도 되지만은 이제 긍정적으로 투자하는 것은 이제 쉽게 나올 수 있는 것들은 여러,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쉽게 나올 수 있는 거는 이제 막 자기네들이 알아서 해야지. 내가 뭐 하라고 했다가 안 되면 나한테 쫓아오면 어떡해요.
네네네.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본인들이 알아서 뭐, 뭐 비트코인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렇게 해서 또, 또 얼마를 넣으면 얼마가 나오는 그런, 그, 그런, 그, 이런, 이런 것들 등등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음. 음. 네네네. 음.
그런 걸 투자를 하시든지 아니면은, 음, 제가 볼 적에는 이제 집이 보이거든요.
집이 보여요.
예, 아파트도 보이고 이런 것도 보이시니까 건물에 투자를 하셔도 나쁘지 않다, 이 소리가 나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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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 나이면은 아무래도 정년퇴임, 직장 다니시면 정년퇴임을 하시고 이제 노후 준비를 하셔야 되는 나이기 때문에 투자를 하시려고 찾아보시는 분들 되게 많을 것 같은데, 그걸 잘 알기 위해서 이제 좀 더, 좀 더 자세히 알고 싶다 그러면은 그게, 아,
네, 그렇죠. 그렇죠. 어, 찾아오세요. 저희 집으로요. 언제든지 예약하시고 오시면 최대한의 성심껏 성의껏 제가 다 답변해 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저희 집으로 오시면 되겠고요.
음.
또 당부의 말씀 또 드리겠습니다. 띠만 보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냥 참조만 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